당이야. But the very first 목사님 한 명님 목사님 만든 거예요 북한에서 김하식 목사합성을 쳐내려고 하다가 조만식 장로님이 오더니 목사님 said, 절대로 못 이깁니다. Pastor, 이미 벌써 목사들이 it. 다 저쪽 편에 섰으니까 나중에 결국은요 so 일사우태 때에 그때 가서 김익도 목사가 깨달았어. 아, 아 김일성 이놈은 나쁜 놈이다. 그래가지고 일사우태 할 때에 저 인민군을 따라 저 압록강으로 안 갈라고 교회 창고에서 숨어서 국군을 만나려고 하다가 so 인민군한테 잡혀서 총살당했어요. 김익도 목사님이. 나중에 가서는 결국 순교를 했지. 그러나 wrong. 이미 때는 너무 늦은 거요. 북한은 이미 다 넘겨줬다. 모든 반사된 거야. So 대한민국 도 망하기 전에 지켜야지. So Korea, 그래 안 그래? 그래야지. 음? 그래서 이번 추석도 우리는요 휴가 아니요. So 추석, 전쟁이요 전쟁. 이번 추석. 일주일 지난 동안에 so 지금 이제 480만, 500만 됐거든. So 우리가 일대1로 전진시켜 천만 조직이 끝나야 되는 거야. 휴가 아니에요, 휴가 아니에요. 우리는 전쟁이에요, 전쟁. So no 동의하십니까? 이해가 돼요? 조만식 장로님이 오시더니 목사님, 여기 있다. 결국은... 목사님이 죽습니다. 빨리 여기 성도들 데리고 남쪽으로 내려가세요. 나도 사무실 정리해놓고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조만식 장로님 사모님까지 데리고 한경님 목사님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에 조만식 장로님은 결국은 잡혀서 처형됐어요. 순교자가 됐어요. 그래서 나만에 내려와 보니까 세상의 기밀성을 피해서 내려왔더니 Han, 이 대한민국에는 또 박헌영이가 박근 대한민국의 전 국민의 78%를 딱 틀어지고 있는 큰일 란네 이제 어디로 도망갈까? So realized, oh, no 제주도로 갈까? 제주도로 도망갈까 봤더니 세상의 제주도는. 김달삼 이덕구가 Maybe to Island, 제주 4.3 사건 무장 폭동 감면 잡혀 죽겠어. 김달삼은 이덕구처럼 right. 하와이로 갈까? 하와이로 갈까 하다가 사람이 결단이 중요한 거야. 목사가 짧은 생명 몇년더 살려고 himself, 조국을 버리고 미국으로 도망간다. 네, 황경리 목사님이 브리슨 대학을 졸업했거든. 황경리 목사님이 브리슨 대학의 박사여. 대단한 사람이요 그래서 미국으로 도망가갔다. 얘라한 인간이 지 혼자 살려고 그래. 조국을 버리고 미국으로 도망간다. 필요 없어, How can he throw away his own country? 죽기 살기 박헌영 이 새끼 하고 싸워야겠다. So 그래서 예배를 마치면 so 지금 내가 이 김학성, 황중선,